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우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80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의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하신 이름 예수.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42장입니다. 창세기 42장 1절로 38절까지 말씀 저와 한 절 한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이 열 형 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그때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 아나 모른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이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우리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히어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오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니라 하고.
그들이 다 함께 3일을 가두었더라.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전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 그 마음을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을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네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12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두 절 같이 하실게요.
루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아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 진정한 확신의 말씀이요, 증인의 말씀이요, 현장을 살리는 말씀을 우리에게 매일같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진정한 기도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영적인 기도, 응답의 기도, 성취되는 그 기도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시작을 보고 진정 미리 보고 미리 정복하고 미리 성취되고 그 미리의 응답이 우리에게 임하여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Remnant 키우는 일에 쓰임받는 갈보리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취될 말씀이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씀으로 오직이 발견되는 말씀으로 진정한 오직이 시작이 되게 하시고 복음이 시작되게 하시고 복음화에 시작하사 정말로 세계 복음화 237과 5766 그리고 빈 곳을 살리는 치유의 증인으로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수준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주실 응답 속으로 들어가 응답의 시간표 속에 최고의 응답받는 갈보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걸어온 30년 지금까지 응답을 준비한 준비의 여정이었습니다. 이제는 응답의 시작을 보는 누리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갈보리 가족들이 모두 원네스가 되어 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진정한 복음 공동체, 전도 공동체, 선교 공동체의 응답 속으로 우리가 다 같이 하나 되어 정말 살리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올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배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드디어 요셉의 형들이 요셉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절을 하는 응답의 시간표죠. 그 꿈이 성취되는 현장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은 즐거워했을까요? 아, 이제 내가 이 형들 원수를 갚는구나. 이제 나를 팔아가지고 그렇게 고생시키던 우리 이 형들, 이제는 내가 높은 자리에 가서 이 형들을 골탕 먹이라. 이것이 아니죠. 오늘 계속해서 태클을 겁니다. 계속해서 딴지를 걸죠. 우리 얘기 말로는. 뭐 너희가 정탐꾼이니, 그럼 너희들이 진짜면 동생을 베냐민을 데려오느니 감옥에 가두고 또 한 사람을 볼모로 잡고 또 가족에게 가라. 그래서 그런데 또 가족에 갔는데 또 돈 뭉치를 그대로 그 곡식 단에다가 넣으니까 그 본 요셉의 야곱의 형들은, 요셉의 형들은요, 기가 막힌 겁니다. 이제는 죽었구나. 지금 포로로 잡힌 그 형제가 이제는 죽었구나. 이제 베냐민도 죽겠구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참 사실적이죠. 요셉의 형들은 사실만을 알 겁니다. 명확하게 정확하게 봅니다. 그런데 진정한 요셉은요, 그 속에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었기 때문에요. 언약 속에 있는 요셉은요, 형들의 반응, 형들이 하는 모든 것들을요, 행동 모든 것들을요, 당황하지 않고 실제적인 응답 속에, 언약 속에 당황하지 않고 그 현실을 받아들이고 현실 속에서 진짜 이 가족이, 가문이 회복되는 시간표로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자꾸만 일이 안 되거나 무엇이 막히면요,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요셉의 형들처럼요, 우리가 이렇게 죄를 졌기 때문에, 이렇게 실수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상황이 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요셉을 괜히 르우벤이 얘기하죠. 르우벤이 동생들에게 너희가 지금 그렇게 가만히 냅두라고 할 때 놔두지 왜 그 동생을 팔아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 핏값을 우리가 받느냐, 탓하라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맞는 말같이 보이지만요, 지금 하나님의 절대 목표, 절대 언약, 하나님과 상관없던 형들이라는 겁니다. 참 세상적이고 먹고 살고 입는 것만 집중해 있으니까요. 지금 당장 이 먹을 것을 찾아 돌아왔다, 애굽으로 왔는데 그래서 또 형 동생들이 또 감옥에 잡히고 또 이런 사건이 일어나니까요. 계속 그 문제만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러한 현장 속에 요셉은요, 무엇을 원하는 것일까요? 형들을 괴롭히는 것이 목적이었을까요? 아니죠. 진정한 언약이 성취되어지고요. 그래서 그 언약 속에서 가정과 가문과 형제가 하나 되는 진정한 한 하나님의 자녀로 이 언약의 성취의 증인으로 오늘 요셉이 섰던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이게 모든 것이 복음 안에서 언약 성취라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가족이 회복되는 거예요. 결국 요셉이 승리했다 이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절대 목표, 절대 계획 속에 있는 야곱의 후손들이라는 거예요. 언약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기 때문에 그 주권을 믿으면요, 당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염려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떠한 사건과 문제 속에서도 문제와 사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언약 성취, 그리고 그 꿈에 대한 비전 성취, 그리고 세밀하게 세계복음화의 언약. 그래서 진정한 언약의 가문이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요셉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 발견된 거냐면 오늘 기도수첩의 오직의 발견이라는 거예요. 오직이 발견이 되어지면요, 언약만 붙잡고 있으면요, 모든 현장마다 오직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지금 가정을 변화시키고요, 형들을 변화시키고요, 지금 애굽까지, 그리고 모든 애굽의 주변 나라들까지 살리는 요셉을 통해서 우리는요, 살리는 자의 축복을 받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작은 요셉을요, 감옥에, 노예로 감옥에, 하지만 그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언약 잡고 그 현장에서 최고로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만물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섬기며 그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 기도 속에서 진짜 전도의 축복을 누렸던 문화 서밋으로 그 나라와 세계 만민에게 하나님을 믿는 자라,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 당당하게 선포하고 있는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누려야 될 이 현장, 오직의 비밀을 누리고 있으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만 누리고 있으면요, 우리는요, 내 가정, 내 가문, 내 문제, 내 사건이 24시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찬양 드리는 삶으로 변화되는 사실이 믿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축원합니다. 오늘 그러한 현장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진짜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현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이 요셉의 현장, 이 형들처럼 세상에 빠져서 세상 기준으로 문제 오면 그 문제에 빠져가지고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돈 문제 있으면 돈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뭐 아프면 이거 안 아프게 어떻게 안 아프게 할 것인가? 좋은 약을 먹을 것인가? 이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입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그럴 때 모든 흑암, 저주, 재앙이 물러가고요. 내게 있는 질병이 떠나가고요. 내 가문, 저주가 한순간 사단이 무릎 꿇는 그 현장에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진정한 축복 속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요, 그래서 말씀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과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의 축복. 자꾸만 왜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왜 안 됩니까? 내가 이 말씀과 지금까지 상관이 없었던 삶이라는 거예요. 말씀과 상관이 없는 삶은요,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단절돼 있다는 거예요. 단절됐다는 게 뭐예요? 끊어져 있다는 거예요. 생명줄 잡고 가야 되는데, 정말 하나님의 인도받아야 되는데 내 팔 내가 흔들고 내 삶 내가 살았다는 거예요. 단절, 끊어졌다는 거예요. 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줄기를 못 잡고요, 계속해서 내 뜻대로 마음대로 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속에서 넘어져고 포기하고 좌절하고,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우리 가정은 안 돼, 우리 후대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안 된다는 그 상처 안고 신앙생활 하려니까 신앙생활도 안 돼. 그냥 삶을 포기하는 겁니다. 그냥 대대로 되라.
내 적당선을 끊어요. 나는 이제 여기까지만 해야지. 여기까지만 내가 내 수준이다. 딱 내 수준을 한계를 딱 끊고 그냥 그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냥 밥 먹고 사는 거예요. 그냥 화장실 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오늘 하루 밥 먹고 좋으니까 기쁘니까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좀 더 오늘 고기 먹으면 그게 응답인 줄 알고, 오늘 월급이 좀 오르면 그게 응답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오늘 진짜를 받으세요. 이제 28일입니다. 오늘이 28일, 진짜 얼마 남지 않은 2021년도, 20년도, 2020이 이제 지나가고 있어요. 자, 우리가 2020년도에 이 저주 재앙이 가득한 이 현장에 진짜 오직의 비밀, 현장을 정복하고 현장을 다스리고 현장을 살리는, 진짜 현장을 변화시키는 그 응답 속에 들어가는 모든 갈보리 가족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갈보리 교회를 위한 기도 드립니다. 교회를 위한 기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는 전도하는 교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는 선교하는 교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아는 Remnant 키우는 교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제자 세우는 교회, 오직 전도, 선교, Remnant 키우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삼개혁 인생 종교 문화와 삼정복 현장 경제 문화와 삼헌신 생명적 생명건 생명살릴 말씀이 성취되며 교역자와 중직자와 성도들이 오직 복음, 오직 은혜, 오직 감사, 오직 영광 돌리는 갈보리 교회 되게 하옵소서. 정성도가 복음 공동체로 oneness를 이루고 언약적인 축복인 근원적, 시대적, 대표적, 기념비적, 불가항력적 축복의 모델로 21세기를 책임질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세계복음화의 전도운동에 헌신하는 모든 교역자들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더하시고 전세계 1천만 제자를 세우며 전세계 RUTC를 위해 헌신하게 하옵소서. 교구와 기관과 부서를 축복하시고 전도와 선교에 답을 내는 중직자들이 일어나게 하시며 대구 경북 300지교의 응답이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전성도 간 네 가지 헌금에 동참하여 교회 살리는 11조, 지역문화 바꿀 성전 건축, 세계 현장 살릴 선교, 후대 살릴 RUTC를 위해 헌신하게 하옵소서. 개인을 위한 기도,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이시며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며 전도 선교를 통해 세계복음화를 이루시고 재림하실 주님의 언약을 날마다 붙잡게 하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성령의 인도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케 하시며 가는 곳마다 흑암 세력이 무너지며 주의 천사를 보내사 응답의 문을 여시고 하늘나라의 배경을 누리며 가는 곳마다 제자운동으로 현장을 정복하여 복음 공동체를 이루게 하옵소서. 언약 잡고 기도하다가 내가 있는 현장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며 전도의 문이 열리며 말씀이 성취되며 제자가 일어나며 현장이 복음화되어 제자 공동체, 전도 공동체, 선교 공동체의 응답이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창세기 3장의 문제인 죄와 사탄과 불신앙이 떠나가게 하시며 가문에 흐르는 저주가 무너지게 하시며 아직도 남아있는 옛 체질의 삶과 생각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가정, 산업, 후대를 위한 기도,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우리 가정의 주인 되어 다스리시고 온 가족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사 가정을 공격하는 흑암의 세력이 꺾이게 하시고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가문에 흐르는 저주의 세력이 예수 이름 앞에 무너지게 하시고 가정의 영적인 문제가 치유되어 가정 전국의 모델로 회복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세계 복음화의 비전을 가슴에 품고 이것을 위해 따로 준비하신 경제 축복을 회복하여 세계 선교에 쓰임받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자녀에게 영성과 기능과 삶의 규모를 허락하사 흑암 문화를 정복하는 비밀 가지고 세계 복음화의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의 후대가 드리는 예물을 통해 주의 종들이 힘을 얻고 교회가 살아나며 한나라를 책임지며 곳곳에 RUTC를 세울 경제응답을 주옵소서. 사역 현장을 위한 기도, 완전 복음으로 현장에 다섯 기초가 알려지며 다섯 훈련을 통해 제자가 일어나며 다섯 시스템을 통해 현장이 전복되어 다섯 가지 비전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24시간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날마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현장을 장악하고 있는 우상, 미신, 점술, 각종의 종교 역삼 세력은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오직 남은 생을 교회 앞밖에서 제자 찾고 세운 일에 헌신하여 가장 가치 있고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